잡았다. 아파, 시연아. 아야아야야, 아야아야. 이거 하면 어떡해. 아이, 좋아? 애기 좋아? 가이가 저 소파 올라가, 소파. 응? 가이야, 저 소파로 가, 소파. <laughs> 소파로 가, 가이야. 가이, 소파로 올라가. 안 돼, 꼬리 아파. 시연아, 엉아 힘들어. 저 굴러서. <laughs> 가이야, 너 좀 소파 좀 올라가면 안 돼? 어? 소파에 올라가, 소파. 가이야, 소파 가자, 소파. 너 소파 올라가. 이거 좋아. 아파, 아파. 아파요. 엉아, 아파요. 지연이 엉아, 아파요. 왜 여기 있는 건데? 어? 아파요, 엉아. 엉아, 아파요. 아이고, 시연아. <laughs> 가이야, 저 올라가자. 가야, 가이야, 저기 올라가. 알았으니까, 가이. 아이고. 아, 나. 음, 가이가 먹는 거야? 시연아. 야, 가이 여기 엎드려. 응, 먹어.
안 돼요. 시연이 안 돼요. 가이한테 가지 마세요. 시연이, 가이 갔네. 응. 아, 왜 저러나 진짜. 가이야 지금 왜 저러지? 알았어, 알았어, 미안해. 뽀뽀하지 마. 뽀뽀하지 마. 너 좋은가 봐, 가이야. 이걸 어쩌면 좋니? 싫대, 시연아.